안녕하십니까. 이 학년 사 반 사 조 사조참치 발표를 맡게 된 박경환이라고 합니다. 저희의 이제 목차는 첫 번째 제작 동기, 두 번째 시연 영상, 세 번째 사용하는 센서 및 프로그램, 네 번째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다섯 번째 느낀 점 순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작 동기는 저희가 다 같이 머리를 맞대서 어떤 아이디어가 좋을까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요새 난리가 나고 있고 이제 문재인 코로나 관련 아이디어로 우리가 만들어 보자 했는데 센서가 문제가 있어서 저희가 이제 뉴스를 보던 중에 화재 관련 문제가 많고 사고가 많아서 어 이거 우리가 소방 관련 제품을 만들자라고 생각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시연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발표할 것은 사용하는 센서 및 프로그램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집 문을 자동으로 열기 위해 사용한 서보모터와 두 번째로 미세먼지 농도와 온습도를 표현하기 위한 엘시디판, 세 번째로 미세먼지를 측정하기 위한 미세먼지 감지 센서와 휴대폰과 블루투스 연결을 위해 필요한 블루투스 모듈, 온습도 측정을 위한 온습도 센서가 있습니다. 이제 프로그램으로는 앱 인벤터와 아두이노를 사용하였습니다. 네 번째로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는 첫 번째로 아두이노를 이렇게 코딩을 했고, 앱 인벤터로 이렇게 코딩을 하였으며, 하드웨어는 다음과 같이 만들었습니다.
팀원들과 많은 갈등을 겪었지만 작품을 완성하고 나니 기분이 좋았습니다.
처음에 하려던 아이디어가 센서 문제로 하지 못하게 되어 많은 아이디어 변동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완성하여 보람찼습니다.
작년에 프로젝트를 이렇게 봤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싶었는데 이제 막상 팀원들과 호흡을 맞추고 해보니까 어, 보람차고 재밌었습니다. 이상으로 이 학년 사 반 사 조 사조참치 발표를 맡게 된 박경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